안녕하세요. 시흥에 사는 남택상이라고 합니다. 동서양의 만남이 적절히 이루어진 저희 스트레스리스 하우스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저희 집 인테리어의 주제는 동서양의 만남인 오리엔탈의 귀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집에서 취미로 분재를 즐겨 하는데요. 분재와 잘 어울릴 가구를 찾던 중 고가구의 매력에 빠지게 되었고 어느새 수집에 가까워지게 되었습니다. 처음 스트레스리스를 구매하기 전에 앤틱으로 이루어진 인테리어에 스트레스리스가 과연 조화로울까에 대한 고민을 하였지만 무려 60년을 자랑하는 스트레스리스의 오랜 수명과 노르웨이 가구 장인 정신 등을 보았을 때 제가 갖고 있는 150년 이상 된 가구들과 성격이 잘 맞는다고 생각했고 디자인적으로나 성능적으로 앤틱에서 줄 수 없는 편안함을 반하게 되었습니다. 브라운 컬러가 주는 컬러감은 나무의 질감과 색상과 가장 유사하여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죽이 주는 느낌? 앤틱과 조화로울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대퇴부 골절 후에 구입한 스트레스리스가 저에게 휴식을 취하며 재충전하기에 너무 좋았습니다. 안락함과 편안함이 더할 나위 없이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집에 오시는 손님들이 스트레스리스를 보면 모두 앉아보고 안락하고 편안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상상 이상의 편안함으로 감동을 준다고 하시며 구입을 희망하시거나 실제로 구입하신 분도 여럿 있습니다. 퇴근 후 편안한 스트레스리스에 앉아 음악을 들으며 좋아하는 샴페인을 마시며 하루를 무척 행복하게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